아유, 그냥 신났어 그냥. <laughs> 아이고. 마루 모래 처음 밟아봐. 어. 마루. <laughs> 아이 좋아. <laughs> 마루 발바닥 봐, 귀여워. 마루 도망가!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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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우와.
어, 마루 계속 흥미를 보이는데?
어.
이야, 미숫가루다. 와, 이것도 나무라고.
알겠다. 와! 와! 우와! 우와! <laughs> 놀랬어. 와, 신기하다. 마루도 병아리가 됐네. 어, 이거 진짜 많다.
먹고 싶니? 잘생겼다 너.
보고 있었어가지고 궁금한 거야.
어. 사람 음식 처음 봤어, 마루.
이건 먹었어. 별거 없지?
마루 먹고 싶어?
음, 신기하네.
어. 아, 맛있는 냄새 나나 보다. 미쳤다.
알았어, 알았어.
쫀득해.
오, 깜짝이야.
와, 깜짝아. 이게 왜 그래?